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Romans chapter one verse seventeen. 자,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내용도 중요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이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네, 잘못, 어, 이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번역 자체가 애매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영어 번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다른 여러 가지 버전을 비교해 보면서 정확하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중요한 뜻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하세요. 엔아이브이입니다. For in the gospel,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a righteousness that is by faith, from first to last, just as it is written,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네, 유명한 말이죠. 보겠습니다. For, 왜냐면, 왜냐면이라는 건 뭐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건가요? 바로 앞전에 있는 그 구절을 말하는 거죠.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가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이 복음은 바로, 어, 믿는 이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복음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그것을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일까요? 네. In the gospel, 왜냐면, for, 왜냐면 그 복음 안에, 자, 복음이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유는 그 복음 안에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하나님의 의가, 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음, 하나님의 의, 예, 예수님이시죠. 음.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그 의가 이 복음 안에 나타납니다. 근데 이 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a righteousness that is by faith from first to last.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처음에서 끝까지, 그 시작도 끝도 믿음으로 나오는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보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내 것으로 취하는 겁니다. 모든 하나님의 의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음. 자, 이 믿음에 대해서 사람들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그 믿음. 언제 시간 나면 믿음에 대해서 좀 한 두 시간 정도 쫙, 예, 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 그런 믿음이 맞는 것인지. 자, 어쨌든 간에, 자, 중요한 것은 이 복음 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는데, 네, 이 의는 이 의를 받으려면 믿음으로만 이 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Just as it is written. 그것이 쓰여진 대로라는 말인데, 자, 이 다음 요 부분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 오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의로운 자들, 자, the 정관사 the와 형용사가 이렇게 나오면 이것은 형용사 복수 명사입니다. Righteous people이죠. 의로운 자들, 의로운 자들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오해하냐면, 아, 의로운 사람들은 그래 믿음으로 사는 거야. 자, 오늘도 내일도 어, 믿음으로 계속 살아야 돼. 자, 우리 믿음으로 삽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어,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의로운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에나, New Living Translation을 보면 정확하게 이제 확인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New Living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This good news tells us how God makes us right in His sight. This is accomplished from start to finish by faith. As the scriptures say, it is through faith that a righteous person has life. 자, 이 좋은 소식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이 보시는 앞에서 의롭게 하셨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잘 의역을 했죠. 자, 하나님의 의가 복음 안에 나타난다라는 말을 이렇게 의역을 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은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지, 어떻게 의롭게 하셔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거죠. 우리의 어떠함은 아무것도 없이 바로 예수님만을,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죠. 이러한 사실이 복음의 내용인 거죠. 이 복음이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This is accomplished from start to finish by faith. 네, 자, 이것은 처음, from start, 처음부터 to finish, 끝날 때까지 믿음으로 성취가 되는 거죠. 처음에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셨어요. 아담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고, 이삭, 야곱에게도 말씀하시고, 그 많은 그런 믿음의 선진들에게 다 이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하지만 그걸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믿음으로 말씀하셨어요. 믿어야 한다. 믿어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죠. 네.
율법이 오기 전에 믿음이 먼저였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이 그분을 믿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이 복음이라는 거, 하나님의 의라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자, 이제 이것에 대한 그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 구약의 예를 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 성경이 이르기를 It is through faith. 그것은 믿음을 통한 것이다. 자, it은 가주어죠. 진짜 주어는 that 이하입니다. 뭐가 믿음을 통한 것이에요? 의로운 한 사람이 생명, 생명을 얻는 것은 믿음을 통한 것이다. 이게 이 말입니다. 아, 의로운 사람들은 자, 믿음으로 으쌰으쌰 살자 이 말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되는 이유는 바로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의로운 사람이 생명을 얻는 게 자신의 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의로운 사람이 생명을 얻고 죽지 않고 살게 된 그 이유는 바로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생명을 얻은 것은 믿음 때문입니다. 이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고 생명을 얻는다라는 내용인 거죠. 네. 자, live라는 것은 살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살다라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생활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활하다는 의미로 이거를 이해하고 있어요. 의로운 사람들은 믿음으로 생활을 한다라고 이해하고 있는데 그게 잘못된 이해라는 거죠. 의인들은, 의로운 사람들은 그들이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믿음으로, 에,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t is through faith, 자, not by act, not by their own righteousness. 그들 자신의 행위나 그들 자신의 의가 아니라 a righteous person has life by or through faith. 의로운 자는 바로 믿음을 통해서, 믿음에 의해 죽지 않고 살리라 라고 성경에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완성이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해되시죠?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For in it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from faith for faith. As it is written, the righteous shall live by faith. 자, 그 안에, 복음 안에 하나님의 의가 믿음으로부터 믿음을 위해 나타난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위해 믿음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분을 믿게 하시도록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심어주셨죠. 그래서 나중에는 아들까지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위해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심어주셨어요. 믿음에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는 온통 믿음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As it is written, 그 기록된 대로 그런 말 한 거죠. The righteous shall live by faith. 의로운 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고 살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New American Standard. 자, 속도감 있게 읽어보겠습니다. For in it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as it is written, but the righteous man shall live by faith. 예, 이렇게 예, 대문자로 쓴 것은 강하게 읽으라는 얘기죠. 네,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ing James입니다. For therein is the righteousness of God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as it is written, the just shall live by faith. 네, therein 요즘 잘 안 쓰는 말이에요. 그 이 계약서 같은 데 잘 나오는 단어고 평상시에는 잘 안 쓰는 단어입니다. 그 안에라는 뜻이죠. 그 점에서. 자, 그 점에서 무슨 말이에요? 바로 그 복음 안에서, 복음이라는 것, 그 복음이 하나님의 그 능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음, 그것을 설명하는 거죠. 이 복음 안에 예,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The just, just, righteous 다 같은 말입니다. 음. 자, 홀만 읽어보겠습니다. For in it God's righteousness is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just as it is written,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동일하죠? 자, 이제 바울이 정말 강하게 지금 말하고 싶은 그것, 그것을 정확히 이해를 하셨기 때문에 그 안으로 마음을 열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in it is revealed God's righteousness from faith to faith, as it is written, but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우리가 죽지 않고 살게 된 것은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신 것을 믿는 거죠. 이 복음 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지 않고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음.
자, God's word입니다. God's approval is revealed in this good news. This approval begins and ends with faith, as Scripture says. The person who has God's approval will live by faith. 네, 친절하게 풀어 쓴 God's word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approval, approval은 인정하는 거죠. 인정. 예. 승인, 시인, 찬성. 뭐라고 인정합니까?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인정이 진짜죠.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그 복음 안에 나타나는데, 이러한 인정하심은 시작하고 ends, 끝납니다. 믿음으로, with faith, 믿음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끝납니다. 이 믿음은 영원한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은 영원합니다. 예. 그냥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니, 아, 그냥 유행가처럼, 어, 그냥 복음성가처럼 그냥 우리가 어, 좋은 거야, 이런 믿음이 아니라, 이 믿음은, 우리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다 죽어요. 예. 믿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예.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영원까지 지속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믿음이 멈추는 그 순간에 우리는 사라집니다. 믿음은 그러한 거예요. 네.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그분의 역사를 창세기부터 펼치셨던 것이에요. 네. 자, 성경에서 이른 것처럼, 예, 그 사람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그런 인정을 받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the righteous, 의인인 거죠. 의인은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한 그 사람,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됐어요? 바로 will live by faith. 그가 믿음으로 인정받은 거죠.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네. 자, 우리는 믿음 외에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주빌리입니다. For in him is the righteousness of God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as it is written, the just shall live by faith. 의로운 자는 처음부터 시작을 믿음으로 시작했고, 그다음에 믿음으로 향해서 믿음으로 완성이 되는 사람이 바로 의인들이죠. 에녹, 그는 믿음으로 시작했죠. 그래서 삼백 년 동안 믿음으로 계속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죠. 하나님은 너무나 기쁘셔서 에녹을 그대로 두실 수가 없으셔서 데리고 가셨습니다. 죽음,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래서 그 의인 에녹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고 살고 하늘로 올라갔죠. 그 말인 거죠, 지금 이 성경이. 자, 답, 어, 답이를 보겠습니다. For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therein, and the principle of faith to faith, according as it is written, but the just shall live by faith. 네.
자, on the principle, principle of faith. 믿음이라는 원칙이죠. 정말 중요합니다. 믿음이라는 원칙. 예, 여러분의 행위가 아닙니다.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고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면 행위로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참 안타깝죠. 안타깝습니다. 네. 네, 뭔가 자, 아, 헌금을 많이 하려고 하면 또 헌금을 또 할 때 이름을 딱 써서 쓰-, 음, 냈더라고요. 그런 게 어딨어요. 네. 하나님께 드릴 때는, 음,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는 보이지 않게 하는 겁니다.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나 되는데 다 알아요, 사람들이. 네. 왜 그런 행위를 합니까? 아, 그런 행위로 해서, 아, 내가 천국에 가려고, 아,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고. 네, 참 어리석죠. Webster's Bible Translation입니다. 자, 모든 사람이 우리가 하는 행위를, 우리 우리가 하는 선행을 알잖아요. 그럼 하나님께 받는 보상이 없습니다. 이거는 성경의 원칙이에요. 우리가 하는 선행을 아무도 모르는 그때에 하나님이 보상을 하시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은 이미 보상을 받은 것입니다. 그들로 인해서 그들에게서 칭찬을 받은 거잖아요. 음, 이미 드러나잖아요. 예. 드러난 것, 하나님 앞에 공경이 드러난 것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Webster's Bible입니다. For in this is the righteousness of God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as it is written, the just shall live by faith. 네, 마지막으로 Young's Literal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or the righteousness of God in it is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according as it has been written, and the righteous one by faith shall live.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은 죽지 않고 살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